이익 평등 고려의 원칙에서 보면 고통을 덜어주어야 할 궁극적이고 도덕적인 이유는 고통은 그 자체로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이다. 인종은 이익을 고려하는 데 아무런 상관이 없다. 왜냐하면 중요한 것은 이익 자체이기 때문이다. 어떤 고통에 관하여 그것이 특정한 인종이 겪는 고통이라는 이유로 고려를 덜 한다면 이는 자의적인 차별이 될 것이다. 윗글에서 싱어는 고통받는 사람들은 이익평등 고려의 원칙에 따라 누구나 차별 없이 도움을 받아야 함을 주장하고 있다. 싱어는 공리주의 입장에서 빈곤에 따른 개인의 고통을 덜어주어야 할 의무가 있으며 이를 위해 해외 원조가 필요하다고 보았다. 즉 해외 원조의 목적은 가난과 굶주림에 따른 고통을 없애기 위해 인류에게 주어진 의무라는 것이다. 싱어는 누군가 고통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그들을 도와야 할 의무라, 의무이므로 도움을 줄 대상을 자신이 속한 공동체, 민족, 국경 내부로 한정하지 말고 지구촌 전체로 확대하여 해외 원조와 기부를 적극적으로 실천할 것을 강조했다. 또한 롤스는 해외 원조가 정의 실현을 위한 의무임을 강조하였다. 그에 따르면 해외 원조의 목적은 독재나 착취와 같이 사회 구조나 제도가 빈곤을 발생시키는 불리한 여건의 사회가 적정 수준의 문화를 <clears throat> 형성하여 질서정연한 사회가 되도록 돕는 것이다. 즉 원조를 통해 그들 스스로 빈곤 문제를 해결하고 질서정연한 사회를 만들도록 도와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다. 이때 질서정연한 사회란 독재나 착취와 같은 불합리한 사회 구조나 제도가 개선되어 정치적 전통, 법, 규범 등의 문제가 문화가 적정한 수준에 이른 사회를 말한다. 롤스는 고통받는 사회의 불리한 여건을 개선해 준다는 것이 전 지구적 차원의 부의 재분배나 복지 향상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한다. 왜냐하면 국가 간의 부와 복지의 수준은 다양할 수 있으며 이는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가난한 나라일지라도 질서정연하다면 원조를 할 필요가 없다고 보았다. 이러한 롤스의 관점은 빈곤으로 고통받는 개인의 복지 향상을 원조의 목적으로 하는 싱어와 대비된다. 반면 노직은 자선의 관점을 제시한다. 그에 따르면 개인은 정당한 절차를 통해 취득한 재산에 관한 배타적이고 절대적 소유권을 가진다. 따라서 자신의 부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지는 전적으로 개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해외 원조나 기부를 실천해야 할 윤리적 의무는 존재하지 않는다. 노직은 해외 원조를 윤리적 의무로 인식한 싱어와 롤스의 주장에 반대한다. 그러나 그는 어떤 개인이 자발적으로 자신의 부를 빈곤으로 고통받는 사람을 위해 사용한다면 그것은 훌륭한 일이자 윤리적 행위라고 보았다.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해외 원조의 윤리적 근거에 관해서는 다양한 관점이 존재한다. 그러나 해외 원조가 윤리적으로 바람직하지, 바람직하다는 입장에는 대체로 공감하고 있다. 이러한 윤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경제적 불평등과 절대 빈곤이 사라진 평화로운 지구촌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개인적으로는 후원과 기부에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지구촌 이웃이 겪는 어려움과 고통에 관심을 갖고 적극적인 나눔을 실천해야 한다. 이때 원조를 받는 지구촌 이웃들의 자존감과 존엄성을 배려하는 태도도 갖추어야 한다. 국가적, 국제적으로는 해외 원조를 더욱 확, 확대해야 한다. 이를 위해 공적개발 원조 등과 같은 제도를 더욱 확충하고 각 국가는 자신의 경제적 수준에 부합하는 해외 원조를 윤리적 차원에서 자발적으로 실천해야 한다. 이처럼 지구촌 구성원 모두의 인간다운 삶을 위한 제도를 보완하고 해외 원조 등의 윤리적 책임과 기여를 다할 때 국제 정의가 실현되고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다. 우리가 만약 어떤 사람에게 매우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할 힘을 가지고 있고 그 나쁜 일을 방지함으로써 우리의 중요한 일이 희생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만 한다. 우리가 이 원칙에 따라 행위를 한다면 우리의 삶과 세계는 근본적으로 바뀔 것이다. 우리는 절대빈곤에 빠진 사람들을 도울 의무가 있다. 돕지 않는 건 나쁜 일일 것이다. 돕는 것은 칭찬할 만한, 칭찬할 만할 가치가 있다. 이러한 행위는 자선적인 행위가 아니며 모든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하는 행위이다. 싱어에 따르면 해외 원조는 윤리적 차원의 의무다. 그는 이러한 윤리적 의무가 인류에게 주어진 보편적 의무이므로 사람들은 빈곤으로 고통받는 이들에 대한 원조와 기부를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원조의 목적은 고통을 겪는 사회가 자신의 문제들을 합당하게 합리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결과적으로 그 사회가 질서정연한 사회가 되도록 하는 것이다. 이러한 목표가 성취된 후에는 비록 여전히 빈곤하다고 할지라도 더는 원조할 필요가 없다. 국가 간의 부와 복지의 수준은 다양할 수 있고 그럴 것으로 추정된다. 그러나 이런 부와 복지의 수준을 조정하는 것은 원조 의무의 목표가 아니다. 천연 자원과 부가 빈약한 사회라 할지라도 만약 그들의 종교적, 도덕적 신념들과 문화를 떠받쳐주는 그 사회 정치적 평등, 법, 재산, 계급 구조가 자유적 사회나 적정 수준의 사회를 유지하는 것, 것이라면 질서정연해질 수 있다. 롤스에 따르면 해외 원조의 목표는 불리한 여건의 사회 제도나 사회 구조를 개선하여 질서정연한 사회로 만드는 것이다. 따라서 그는 국제적 차원의 부의 재분배를 반대하였다. 취득에서의 정의 원칙에 따라 소유물을 획득한 사람에게는 그 소유물에 대한 소유 권리가 있다. 최소 국가는 강압, 절도, 사기, 강제계약 등으로부터의 보호와 같은 협소한 기능에만 한정되기 때문에 정당화된다. 이를 넘어서는 포괄국가는 무엇인가를 행하도록 강제되어서는 안 되는 개인의 권리를 침해할 것이다. 그리고 최소국가는 도덕적으로 옳다. 이러한 결론에 담긴 중요한 속뜻은 시민들에게 다른 시민들을 돕게 할 목적으로 국가가 강제적인 장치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노직은 개인의 소유권의 절대성을 강조하고 최소국가를 이상적 국가로 제시하였다. 따라서 그는 재분배를 위한 복지정책이나 세금 부과를 반대하였다. 그의 입장에서 볼 때 빈곤한 사람을 돕는 일은 윤리적 의무가 아닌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에 따른 자발적 행위이다. 현대사회는 과학기술의 급속한 발달과 더불어 사회구조가 복잡해지고 다양해짐에 따라 많은 변화를 겪고 있다. 그 속에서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물질적 풍요와 삶의 여유를 누리지만 과거에는 나타나지 않았던 새로운 문제가 직면하기도 한다. 그렇다면 현대사회에서 나타나는 새로운 윤리 문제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먼저 파급 효과가 광범위하다. 예를 들면 생명과학 기술의 발달과 따, 발달에 따른 윤리 문제, 경제 성장과 환경 보존의 갈등의 윤리 문제는 전 지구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고 현 세대는 물론 미래 세대까지 위협할 수 있다. 또한 책임 소재를 가리기가 쉽지 않다. 예를 들면 환경오염 문제의 주된 원인이 개인에게 있는지 기업이나 국가에 있는지 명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우며 누구 하나를 지목하여 책임을 묻기도 쉽지 않다. 그리고 전통적인 윤리 규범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렵다. 예를 들면 인간을 존중하라와 같은 전통적인 윤리 규범을 토대로 배아 복제 문제를 검토할 때 배아를 인간으로 간주하고 복제를 반대하는 게 옳은지 아니면 배아는 인간이 아니므로 난치병 치료를 위해 복제를 허용하는 것이 옳은지 판단하기 쉽지 않다. 위와 같은 특징을 갖는 현대의 윤리 문제는 과거에 비해 우리가 옳고 그름의 판단을 내리거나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찾는 데 어려움을 준다. 현대 사회에서 나타나는 윤리 문제나 쟁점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째, 생명윤리 영역에서는 인공임신 중절, 자살, 안락사, 뇌사, 생명복제, 동물실험과 동물의 권리 등 삶과 죽음 및 생명의 존엄성에 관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핵심 쟁점, 생명의 시작과 끝에서 만나는 윤리는 뭘까? 생명과학기술의 발달로 발생하는 윤리적 쟁점들은 뭘까? 성의 가치는 뭐고 사람과의 바람직한 관계는 뭘까? 둘째, 사회윤리 영역에서는 직업윤리 문제, 공정한 분배 및 처벌과 관련된 문제, 시민 참여와 시민 불복종 문제 등이 발생하고 있다. 직업을 통해 어떻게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가? 공정한 사회로 발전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정의는 뭘까? 참여한 시민의 의무인가?
셋째, 과학윤리 영역에서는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과 사회적 책임 문제, 정보기술과 매체의 발달에 따른 문제, 환경 문제 등이 발생하고 있다. 과학기술은 사실의 문제인가 가치의 문제인가? 사이버 공간의 윤리와 현실의 윤리는 다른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윤리는 뭘까? 넷째, 문화윤리 영역에서는 예술 및 대중문화와 관련된 문제, 의식주 및 소비와 관련된 문제, 다문화 관련 문제, 종교 문제 등이 발생하고 있다. 예술과 도덕은 갈등할 수밖에 없는가? 왜 의식주와 윤리가 소비가 윤리적인 문제로 등장하고 있는가? 문화를 초월한 보편적 가치는 존재할까? 다섯째, 평화윤리 영역에서는 사회갈등 문제, 통일 문제, 국제사회의 분쟁과 국가 간의 빈부격차 문제 등이 발생하고 있다. 사회의 다양한 갈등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소통의 어, 소통의 윤리는 무엇인가? 통일이 지향해야 할 윤리적 가치는 뭘까? 지구촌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길에는 무엇이 있을까? 우리는 이와 같은 인간의 삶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문제나 쟁점을 윤리적 관점에서 이해하고 바람직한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 나아가 도덕적 실천을 통해 이러한 문제.